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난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라 이제 죄가 우리를 주장해 왔는데 이제 죄가 우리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그 죄의 형벌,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었다는 뜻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본문 앞에 14절의 사도 바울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 우리 주인은 결국 누구였습니까? 죄였습니다. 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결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더 이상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죄로 인하여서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한 죄인의 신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아래서 산다는 것이 진짜 어떠한 의미인지 우리는 되새겨보길 원합니다. 은혜 안에 있는 우리는 죄가 주장하던 삶에서 벗어났습니다. 해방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이 죄의 습관 가운데서 살아갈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 육신은 연약하여서 죄의 습관대로 이 하나님이 주신 참된 자유를 누리지 못하며 살 때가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일본 식민 지배를 36년 동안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해방이 되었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분명히 해방되었지만 자유를 얻었지만 식민지 시대 때 사고방식과 삶이 몸에 배어서 여전히 그 잔재 속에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방된 줄 모르면 지식으로만 알고 내가 정말 그 자유를 누리지 못한다면 우리는 그 자유 안에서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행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야생동물을 우리가 길 가다가 이렇게 다친 야생동물을 걷어서 보살피다가 다 나으면 자연으로 돌려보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람 손에 길러진 이 야생동물이 자연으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사람 손에 있으려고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삶이 편해지고 거기에 적응돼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야생동물은 자연으로 돌아가 자연으로서 살아갈 때 그 모습이 가장 완전한 모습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해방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식으로는 내가 해방되었습니다. 내가 구원 얻었습니다. 내가 믿음이 있습니다. 라는 지식적으로는 그것을 깨닫고 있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우리가 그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삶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제 습관, 그 가운데서 고민하면서 제 습관으로 쫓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은 지식이 아니라 지혜가 아니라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실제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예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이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은혜 아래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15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할렐루야. 어떤 사람들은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구원 얻었으니까 나는 이제 죄의 책임을 나에게는 물을 수가 없으니까 나는 이제 막 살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연약한 그대로 살아가면 된다고 말합니다. 오늘 그러나 사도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그럴 수 없느니라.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은 우리가 무조건적인 면책 특권을 얻었다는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이것은 우리에게도 책임이 새로 생겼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의 신분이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바뀌었다는 뜻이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죄에서 해방된, 이 죄의 종에서 해방되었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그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삶을 바꿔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하면서 여전히 내가 죄 가운데 살고 세상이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정말 믿음 있는 자의 삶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은혜 아래 산다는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단순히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의 대가를 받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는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다는 것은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기로 작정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제 새로운 나라가 생긴 겁니다. 새로운 나라에는 새로운 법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법이 아닌 생명과 성령의 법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산다, 믿음의 결과를 어떤 한순간에 믿음을 사용하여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서 그치려는 데가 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종교의 방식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어떻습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굿을 해야 한다 하기도 하고 부적을 사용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되면 그것에 의지하면서 아, 이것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구나 라고 착각하면서 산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전혀 다른 이야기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은혜로 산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삶이 은혜 가운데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단지 한순간의 기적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순간의 문제가 해결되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우리의 삶을 이끌고 가는 겁니다. 믿음은 하나님께로 우리를 자꾸 자꾸 이끌고 가는 힘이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모든 삶의 순간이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것, 곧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을 의미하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누군가를 섬기며 살아갑니다. 누군가의 종으로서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는데 세상에 순종하든 돈으로 종으로 살아가든 명예와 권력으로 살아가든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추구하는가에 따라 그것에 대해서 그것을 섬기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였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이끌고 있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습니까? 전에 우리는 돈을 쫓아갔고 권력을 쫓아갔고 세상을 쫓아갔고 세상의 문화를 쫓아갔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사람을 쫓아갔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살아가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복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복음이 전해졌습니다. 전에 우리는 딱 한 가지 법만 살았습니다. 세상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으로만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은 복된 소식 복음을 전해주셨습니다. 복음이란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온 존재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전에 우리의 선택지는 딱 하나입니다. 끌려다니는 겁니다. 죄와 사망이 원하는 대로, 세상이 원하는 대로, 세상이 원하는 방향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선택지가 두 가지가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와 사망의 종으로 살 것인가, 의의 생명의 종으로 살 것인가. 마태복음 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중간은 없습니다. 세상의 발걸음 한 곳, 교회의 발걸음 한 곳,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 속한 자는 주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주님께 속한 자가 사단의 편에 서는 것을 인정하지 아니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답은 정해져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16절 말씀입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종이 되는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의 종으로 그대로 살아간다면 결국 답은 있습니다. 딱 한 가지뿐입니다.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망 가운데서 머물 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그분의 사랑을 믿게 된다면 우리는 의를 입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의는 우리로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로서는 할 수 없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을 입을 육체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받게 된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은 우리에게 이러한 선포를 말하고 있습니다. 17절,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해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해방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의 삶은 세상을 쫓아가는 삶이 아니라 옮겨졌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이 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달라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신분이 달라지면 삶도 달라져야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삶의 순간순간을 우리 주인 되신 주님 안에 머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딱 하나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현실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내 육신이 너무 연약한 겁니다. 우리 육신이 너무 연약합니다. 그래서 제 습관대로 자꾸만 쫓아가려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는 스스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믿음도 온전하지 못한 것처럼 느껴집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님 앞에 내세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부끄러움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오늘 하나님 앞에 선다면 자신 있게 하나님, 나는 오늘 참 믿음으로 잘 살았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서 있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연약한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닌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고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이끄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전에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였지만 이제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계속 인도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세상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고 은혜 가운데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인도함을 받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내 삶을 이끄시고 내 영혼을 이끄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은, 자, 우리가 믿음을 얘기할 때 아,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연속성을 가지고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순종할 때 자라가는 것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우리는 성화라고 부릅니다. 거룩해져 간다는 것. 완전히 거룩해져 가는 것은 이 땅에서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거룩해져 가야 합니다. 구별되어져 가야 되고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 이르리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처음부터 장성한 자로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장성한 자처럼 믿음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천천히 천천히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 나를 다 더 잘 아시는 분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분량을 잘 아십니다. 믿음의 분량을 잘 아십니다. 여러분, 사회에서도 신입사원에게 회사에 큰 계약을 맡기는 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초등학생에게 고등학생 문제를 내주면서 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믿음을 아십니다. 우리의 상태를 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서 있는 것, 예배 자리에 나온 것만으로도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분량에서, 할 수 있는 믿음의 분량에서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에게 이제 막 믿기로 시작한 그에게 선교지로 나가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순교하라고 떠밀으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 내가 세상의 마음을 조금 벗어나서 하나님께로 나오는 그 마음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가 이 죄의 습관에 머물려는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서 계속해서 우리 귓가에 이리 오라, 이리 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초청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나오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초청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 가운데 사는 삶은 그의 마지막은 사망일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며 살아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의 사람들과 우리가 다른 건 딱 하나입니다. 결론을 안다는 겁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들의 결론을 모릅니다. 아무리 말해도 그 결론이 결론이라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마지막은 오게 되고 그들은 결론을 맞닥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결론은 영원한 생명이고 안식이고 참 평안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이미 함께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육의 몸을 가지기 때문에 때로는 넘어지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좌절하기도 하고 자신의 연약한 모습에 비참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 혼자 있는 세상 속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은혜 가운데 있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그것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내가 믿음이 얼마나 자랐는가 그것을 느끼는 것은 어떤 행위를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내가 가까이 느끼는가, 내가 주 안에 있다는 것을 얼마나 느끼는가가 믿음이 자랐는가의 표가 된다는 것이죠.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 이미 우리는 끝이 난 사람입니다. 종결되었습니다. 심판이 이미 끝났습니다. 세상의 심판은 끝에 가서 끝이 나겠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심판은 끝이 나겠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심판은 이미 끝났다는 겁니다. 죄인 아님, 하나님의 자녀, 이미 하나님은 인쳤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있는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시인한 사람이 되었다면 이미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가 세상 속에 머물러서 죄된 그 습관을 가지고 죄된 방법으로 살아가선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버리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내려놓는 연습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세상으로 빠져나가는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의 간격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